제목 굿바이 뉴욕 굿모닝 내 사랑이라는 이 영화인데요. 코미디 영화였지만 그 안에 인생을 바꾼 한 장면이 숨어 있었다. 생각이 딱 고정되어 있는 사람은요, 모든 상황 속에서 연관된 것들을 발견해낼 수 있는 눈이 또 어떤 그 느낌들이, 감각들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코미디 영화였는데 그 안에 인생을 바꾼 한 장면, 등장인물의 대화 가운데에서 멋진 지혜를 발견했다는 것입니다. 그 지혜가 뭐냐? 바로 단 하나의 비밀이라는 것인데요. 자네 인생에서 성공하는 비결이 뭔지 아나? 두 이제 주인공의 대화입니다. 성공하는 비결이 뭔지 아나? 인생에서 그랬더니 이렇게 질문합니다. 단 하나, 단 하나. 그 하나만 끈질기게 해나가면 다른 모든 일은 아무 의미가 없어지거든. 여러분 동의가 되시나요? 저는 100% 동의가 됩니다. 뭔가 하나를 끈질기게 해나가면은 다른 모든 것들은요, 자연스럽게 정리가 되고 의미가 없어지는 것들을 저는 이렇게 좀 경험했던 것 같습니다. 아마 이 자리에 함께 미라클 모닝 하시는 분들은 인생의 순간순간들마다 이런 것들 어느 정도는 다 경험해 보신 분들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우리 오늘 미라클 모닝 이 새벽에 깨어나서 남들 다 자는 시간에 깨어나서 독서하고 뭐 운동하고 막 글쓰고 일기 쓰고 한다? 이거 여러분 쉽지 않습니다. 하나만 끈질기게 해나가면은 다른 모든 것들이 정리되는 그 인생의 성공 비결, 그거 오늘 한번 또 찾아가 봤으면 좋겠습니다. 원싱입니다. 원싱. 성공에 관한 완벽한 비밀이 여기에 있습니다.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이 뭐라고요? 바로 단 하나입니다. 단 하나만이 그것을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것인데요. 다른 여러 것들에 우리가 분산되어 있는 우리의 신경과 우리의 에너지와 우리의 마음이 막 나눠져 있던 것들이 하나로 모아졌을 때에 그 단 하나의 정말로 성공의 완벽한 비밀이 여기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흥미로운 패턴입니다. 이거 한번 주의 깊게 보세요. 흥미로운 패턴입니다. 흔들림 없는 성공, 흔들림 없는 성공, 그리고요 들쭉날쭉한 성공이요. 둘 다 성공입니다. 근데 이 두 개의 성공에 뭔 차이가 있을까요? 흔들림 없는 성공이 있고요, 들쭉날쭉한 성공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 둘의 차이가 뭐냐? 성공이 들쭉날쭉했을 때에는 집중력이 어떻게 된 거예요? 분산됐던 거죠. 여러 군데로 산만하게 막 퍼져 있던 겁니다. 그런데요, 큰 성공을 거뒀을 때는요, 어떻게 됐을까요? 흔들림이 없는 겁니다. 단 하나에만 모든 것을 내가 집중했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는 것이죠. 여러분, 여기에 아주 중요한 우리의 어떤 생각들이 좀 이렇게 땅 튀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도 저렇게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것도 성공, 저것도 성공일 수 있어요. 하지만 들쭉날쭉하고 막 흔들리는 게 아니라 흔들림 없이 정말로 견고하게 한 군데로 팍 나아갈 수 있는 이 어떤 제대로 된 하나, 이거 붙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핵심 속으로 파고들어야 되는데요. 자신이 할 수 있는 다른 모든 일들을 뭐하고 무시하고, 그리고 어떻게 해야겠다는 거예요? 반드시 해야 될 그 일에만 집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 원칙이란 책을 진짜 많이 읽었습니다. 여러 번 수차례 읽고, 이게 3년 전에도 제가 미라클 모닝에서 한번 나눴던 책이에요. 근데 이 부분도 제가 놓쳤던 것 가운데 하나가 이겁니다. 보세요. 할 수 있는 다른 일이 아니라 할 수 있는 다른 모든 일들이에요. 여러 개라는 것이죠. 내가 할 수 있는 기능들, 아, 나 요것도 좀 할 수 있고 요것도 관심 있고, 아, 이거 재밌을 것 같아. 이거 좀 될 것 같아. 이런 많은 것들 내가 할 수 있다고요. 네, 할 수 있죠. 근데 어떻게 해요? 그것들을 무시할 수 있어야 된다. 왜? 내가 진짜로 해야 될, 반드시 해야 될 그 일 한 가지에만 집중해야 되기 때문에 내가 감당하고 할 수 있는 많은 것들도 때로는 무시하고 그거 버려둬야 된다라는 것이죠. 아, 이게 진짜 중요하겠구나. 깨달음이 한번 빵 왔습니다. 자, 원하는 일이 어떤 것이든 최고의 성공을 원한다면, 아까 얘기했잖아요. 들쭉날쭉한 성공 말고, 들쭉날쭉한 성공은 뭐예요? 내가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일들을 이것도 저것도 조금씩 해보는 거예요. 그러다가 어떻게 해요? 들쭉날쭉하는 가운데 성공할 수도 있는 거죠. 근데 그게 아니라 정말로 확실한, 정말 이렇게 흔들림 없는 최고의 성공을 원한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핵심 속으로 파고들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탁월함에 이르는 길이 있습니다. 탁월함에 이르는 길은요, 다른 게 없어요. 단순합니다. 핵심을 파고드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해야 될 일들이 많이 있죠. 하루에도 10개, 20개 많은 일들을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너무 많은 목표라고 생각을 합니다. 해야 될 거 to-do list 10개 이상 너무 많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중요한 일 3개로 추려야 돼요. 여기서 중요한 게 뭐예요? 우선순위를 정리하는 겁니다. 아, 내가 많은 해야 될 것들이 있지만 그중에 중요한 거 3개로 추리는 거예요. 우선순위를 정리하는 겁니다. 실행을 해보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것도 너무 많은 거예요. 이 중에서도 어떻게 해요? 핵심 업무 한 개, 한 개, 핵심 업무 한 개만 하는 겁니다. 이거부터 먼저 하는 거예요. 뭐예요? 진정한 집중이라는 것이죠. 핵심을 파고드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정말로 인생의 탁월함에 이르는 길이다. 탁월함에 이르려면요, 많은 것들이 아니라 우선순위 잘 정리해서 진정한 집중, 핵심 업무 하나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사람들은요, 저를 비롯해서요, 착각을 하고 있습니다. 커다란 성공이라는 것은 시간이 일단 아주 오래 걸리고 그 다음에요, 매우 복잡한 과정을 거쳐야 한다고 생각해 왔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이런 생각들은 저의 안에 있고요. 자, 그들의 할 일 목록에는요, 저 같은 사람들의 할 일 목록에는 수많은 것들이 담겨서 감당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게 되겠죠. 근데 정작 진짜 중요한 거 뭐예요? 이거 놓치고 있는 거예요. 너무 많은 일을 하려다가 어떻게 해요? 그렇게 애쓰다가 길을 잃어버리는 것이죠. 아, 이런 부분들을 생각은 좀 잘 안 하는 것 같습니다. 내가 지금 많은 일들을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잘 가고 있는 거야. 그렇지만은 않다라는 것이죠. 너무 많은 일을 하려고 애쓰다가 길을 잃을 수도 있다. 진짜 중요한 한 가지 일에 핵심을 파고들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더하기의 함정에서 우리는 빼기의 그 힘으로 좀 방향을 전환했으면 좋겠는데요. 더하기의 함정이 뭐예요? 이런 것들입니다.
많은 일을 하다 보니까 마감 기한을 수시로 놓치게 돼요. 어떤 거는 잘 해내지만 어떤 많은 다른 일들은 또 놓치게 되는 것들이 있죠. 그러면 어떻게 만족스럽지 못한 결과, 높아지는 스트레스, 길어지는 업무 시간, 참 힘들죠. 그러면 어떻게 해요? 또 줄어드는 수면, 또 운동 부족해지죠. 악순환이 계속 반복되는 겁니다. 가족과의 시간, 또 소중한 사람들과의 시간도 거의 가질 수가 없어요. 여기서 우리 어떻게 해요? 빼기의 힘으로 방향을, 우리의 삶을, 에너지를 전환해야 됩니다. 핵심적인 일에 집중하는 거예요. 탁월한 결과를 달성할 수 있게 되죠. 효율적인 에너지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명확한 우선순위, 이거 진짜 중요해요. 명확한 우선순위요. 일을 추려내는 거죠. 핵심을 파고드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지속 가능한 성과를 낼 수 있게 되고요. 결과적으로 균형 잡힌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된다. 더하기의 함정에서 빼기의 힘으로 방향을 바꿔야 된다. 2026년 좀 이렇게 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만 더 살펴보겠습니다. 더하기의 함정이에요. 한 번에 너무 많은 일을 하려다 보면은 어떻게 될까요? 처음에 그렇게 하는 것이 괜찮은데? 내가 이렇게 이 정도 난 정말 멀티태스킹, 많은 일들을 할 수 있는 능력 있는 사람처럼 보입니다. 효과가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어느 정도는 그렇게 할 수 있겠죠. 진짜 에너지가 많으신 분들은 에너지가 있기 때문에 많은 일들을 진짜 잘 나이스하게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여러분, 이렇게 보이는 거는 보일 수 있지만 영원히 그렇게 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한번 주목해 보세요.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과 에너지라는 것은요, 정말로 그야말로 한정되어 있습니다. 이게 계속 막 솟아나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나에게 주어진 시간, 나에게 주어진 에너지 한정되어 있습니다. 아무것도 줄이지 않은 채 더하기만 하다 보면 어떻게 해요? 결국 부정적인 결과를 마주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까 그 더하기의 함정에서 보였던 수많은 목록들이요, 삶의 만족도도 떨어지고요, 많은 것들에서 빵꾸가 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계속적으로 악순환의 굴레 속에서 벗어날 수 없는 거예요. 이게 더하기의 함정입니다. 이제 우리 어떻게 해야 될까요? 더하기가 아니라 빼기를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 다이어트 살만 <laughs> 빼는 게 아니라 지방만 연소시키는 게 아니라 진짜 우리 인생 가운데 많은 일들 가운데 빼기가 좀 필요하다. 내가 이것도 할 수 있고 저것도 할 수 있고 요거 흥미가 있고 물론 좋아요. 하지만 진짜 인생의 한 가지의 어떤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고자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그 모든 어떤 유혹들을요 좀 내려놓고 정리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마지막 장표입니다. 핵심을 파고들게 되면요, 핵심을 진지하게 깊이 있게 끊임없이 끈질기게 파고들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단 하나만을 바라보게 된다라는 것이죠. 많은 것들 내 눈에 보이는 게 아니라 하나만 보이게 되는 거예요. 왜? 난 지금 핵심 하나만 파고들고 있으니까 그 하나만 딱 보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의 원씽은 무엇인가요? 2026년 너무 멀리 볼 것도 없습니다. 오늘 지금 여기에서의 나의 원씽이 뭐냐? 내가 만약에 핵심을 파고들고 있다? 그러면 그 원씽, 그 하나만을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주어진 우리의 시간, 한정된 에너지 이 안에서 원씽 한 가지에 집중해 보시는 하루 되시기를 다시 한번 응원드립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